금방 지나면 진짜 바다가 쫙 나오겠다. 어, 선생님 같다. 원래가. 어?
서생.
다, 다음에 저쪽으로 안 내리겠네. 이거. 자, 저쪽에 보일라고. 돌아보려고.
그게 저 동그란 저 뭐지?
이번 역은
원, 원전이야, 원전.
요, 원전, 원전 막 고리 원전 아니가 맞지?
맞다. 원전, 원전, 맞네.
The station number is one two six. The doors are on
발전소야, 발전소 알았지? 원자력 발전소.
그러니까. 내 아는 한 어쨌든.
저기 전선, 전선 저기 지금, 어?
말하, 그럼 말하, 여기 똥 해가지고 말하고. 아니, 오늘 대박길? 어? 대박길? 태양이 내려가지고.
맛있는 거 사주고 있잖아. 자연스럽게 유도를 해야지. 갑자기 말해라 하면.
아, 말이 안 사도 된다. 오늘 뭐, 물어 사도 된다. 맛있는 거는 뭐, 뭐가 상관없다. 잘생겼다.
공원집 가서 있잖아.
네?
공원집에 가서도 내 옆에서 바로
그러면 아직 이, 이제 이걸 잘 몰라서 그런데 자꾸 하다 보면 이제 아, 이래 돼 저래 나온다니까. 처음에는 막 지시도 없이 막 찍어보고 하다가 보면 나, 아, 이렇게 찍어야 된다. 이제 남들한테 대단 찍어.
아니, 어쨌든 이게, 뭐, 어, 한 명, 두 명 본다라는 거는, 어, 일주일도 안 됐는데 육십일 명 봤잖아.
자꾸 해봐야 돼.
그러면 많이 본 거야.
근데 한 사람이 계속 볼 수도 있지. 그거 다 올라가죠.
안 된다. 그건 안, 안 돼.
와, 그 육십일 명 또 새로운 사람이 오니까.
그렇지. 카운트가 내가,
니, 막 친구한테 억지로 보라 보라 전화 오.
아니야, 아니, 아무 그래 안 했다.
그럼 뭐,
아니, 여기서 떠, 뜨니까 그냥 본 거지.
어, 그냥, 모르는 사람이.
어, 그렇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니 뭐 병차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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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저 친구들 그, 말아 했을 끼고, 이야기했을까, 이거?
아, 그거는 보라 안 했는데, 우리 꼬치 친구들 있거든.
어,
거기 열세 명인가 있는데, 거기 단톡방에
어.
되겠네.
사장님 어디까지 가십니까?
저는 저, 울산까지 갑니다.
자, 이제.
제가, 제가.
예. 근데,
처음이세요?
예?
처음이세요?
아유, 여러, 여러 차례 갑니다.
자주 가십니까?
예, 한 번도 가요. 자주는 못 가고.
아,
어.
그래,
이거 다, 이거 타시고 해.
아, 이거는 안 하고 처음이지.
아, 그, 그냥 승용차 이런 버스는 아니고, 승용차로.
예, 예, 성령, 성령.
그럼 그, 지금 가면 우리는 이제 이거 처음 타보거든요.
예, 우리도 처음이지.
그 가면 가볼 만한, 가면 저쪽 내리면은 가볼 만한 데가 뭐,
뭐, 뭐, 저, 뭐, 대나무 숲길 그런 게 있습니다.
대나무 숲네.
예, 예, 예.
우리 그거 지금 가거든요? 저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그 이름 뭐라 했노, 아까?
그거 아주 좋아요.
예?
그, 명품길이라, 명품길.
어,
예, 대나무 숲길, 신길, 그거는 뭐 명품.
명품길, 대나무 숲길.
어, 그, 요 내리면 얼마 안 걸립니까?
얼마 안 걸리지.
어,
바로 좀, 조금 걸어가도 되고, 뭐, 차 타고 가도 되고.
어, 그래, 그래.
걸어가면은, 걸어가면 거리가 얼마나 됩니까?
그건 거리는 모르겠어. 그거는 뭐, 아니, 나도 그, 태화강에서 내려가지고 걸어가 본 적은 없어요.
어, 예.
승용차로 가지고, 그, 그, 처음에 좋다, 좋다 해서 다 나오는 대나무길은 정말로 좋아요, 그게.
그럼 우리 산에 생각하고, 그래, 아, 그래, 안 보면 걸어가자고. 어? 구경도 하고.
좋아요.
어,
걸어갈 수 있으면 좋지. 걸어갈 정도 거리 같으면은,
그 애들도 걸어가고, 그런 거.
음. 그럼 그 내가 물어보면 얼마나 걸린다라면 우리가 어?
그 무슨 놀이기구도 마차 같은 것도 왔다 갔다 했어.
어, 아, 그래.
아,
옛날에는 그랬는데 요새는 모르겠지.
옛날에 뭐, 어디 육이오 때 맞습니다.
아, 이건, 이건 아니고.
어. <laughs> 얼마, 어, 네.
얼마 전, 얼마 전, 얼마 전. 사람, 사람들이 좀 많이 와요.
이게 이 열차 잘생긴 것 같아, 이제. 제가 볼 때.
아, 자, 잘생겨.
우리는 공짜비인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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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용차 가져오는 것보다 훨씬.
어. 어. 근데 제가 보기엔 육십오 세부터 공짜는 조금 그, 한 칠십 세로 올려야 되겠다. 그지?
맞아.
육십오 세는 아직, 아직 정정한 거죠. 뭐 실때는 그냥 공짜로 타고 다니는 우리, 우리도 잘도 안도 못하고. <laughs> 한 칠십 세부터는 진짜 어르신이니까 막 이러는데 그래도 한번 이야기 해봐요. 예, 예.
자, 첫째 앉아 있거라. 아, 이제, 이제, 앉아, 앉아.
아이고, 건강을 이렇게.
되네.
우리가 그래도 어쨌든
한 돈 얼마 들었는 거야? 뒤에 건 돈 더 내야 되는데. 예.
계절이 언제, 언제 때 좋노? 가을이 좋나? 겨울이 좋나?
서울?
음. 겨울이 눈 올 때, 어?
서울은 뭐, 사계절 다 좋다.
사월달에 한번 가자. 어?
서울이야?
가을에 그 벚꽃 필 때 내 주방에 이야기 나는데. 가고 가을이나 겨울에 서울에 한번 올라가고.
거기 말고, 아, 상당해.
그래.
음, 좋아. 나 마음대로 뭐.
그때는 두 분이서 장을 좀 봐가지고, 어머니, 어?
맛있어.
그거 좀 해주고.
응.
어.
피곤해?
응. 그, 그 강이 그 벚꽃 좋겠더라고.
음, 안 매운데.
음.
안 나지? 너는 좀 먹으면 안 되니까.
응.
이거 우리 수익 나다.
응.
아니, 내가 시켰다.
나 요번에 가서 어머니한테 좀 인기를 막 이야기를 잘 해가지고 좀 한날 말을 안 하니까 나한테 막 할매 태어나가지고 돈 안 빌려가지고 택배 많은 것도 시작해가지고, 어? 어? 내가 뭐, 어? 뭐 재종인가?
나는 몇 번씩 다 들었어요. 언니 앉, 앉으면 할머니 꽉 꽉 꽉 그랬어요, 그거.
응. 아, 이거는 없고, 내가, 내가, 할머니 그 의자 그 안마 의자 바로 앉아, 나는 방바닥 앉아, 이제 내가
뒤에 가면 또 이야기할 거야?
응? 나 그게, 내가 또 이야기를 막 받아주거든. 하는 거라. 응? 너는 뭐, 뭐 받아도 안 하네.
아, 저녁이니까.
전에도 한, 나는 할머니는 혼자 있으니까, 누가, 어, 누가 가면 이거 하고 싶거든.
소식, 소식 들어가지고. 배 돌릴 사람 필요하다.
어? 말을 하고 싶거든.
개인 방송합니까?
네.
네.
아이고, 너무 좋은 것 같아, 먹방이. 그죠?
이거 맡겨줄까?
어, 오늘 안 그래도 내 화장하고 왔는데.
이 집에 뭐, 상호는, 상호는 뭐, 뭡니까, 이게?
태화강 순두부에.
태화강 순두부요?
네.
역사가 얼마나 됐는데?
우리가 요, 이제 순두부로 바꾼 지는 한 칠 년 됐고요.
칠 년.
예, 그 전에 이제 다른 거 했어요. 오늘 그러고 방송국 찍어 갔는데, 손님들이
음.
음.
추천해가지고.
아.
어디 계세요?
우리, 우리요.
예.
부산에.
부산에 계세요. 그럼 부산 방송 나오겠다. 다음 주 수요일 날 다섯 시 반에 케이비에스 일 방송 구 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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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방송할 거예요.
프로, 프로그램 이름이 뭡니까?
생생투데이던가?
아, 생생투데이.
아, 신신투데이.
뭔가. 네. 그 왜 지역 방송하는 데 있잖아요.
음. 음, 그, 그.
음.
그 시-, 수요일 날 나올 거예요.
음.
알았어.
예. 부탁드려요.
아니, 일단 오늘 뭐 돈 안 받고 공짜 주면 보고 안 그러면 안 봅니다. <laughs> 사람, 사람 보고 이야기해 보이소.
아, 그래.
어.
어, 이따가 내가 커피 한 잔 갖다 드릴게요.
아, 그렇죠.
알았어. 그러면 봐줄게. 아니, 이리 안 돌아가지나? 아니, 이리 가면 안 돌아가지냐고.
어,
어차피 오늘 차야 그래야지.
한꺼번에, 한꺼번에 잘라내면 보기 싫다고.
어. 어.
그럼.
그, 그건 대나무에 잘 안 넘어지는데.
저번 태풍 왔다잖아.
아, 아, 태풍 때.
마이사 뭐 태풍. 어, 오시라고 그래 써있네.
아, 봤나? 어쩌나?
이렇게 찍고 맛있어.